연기자로 변신한 박유천, 김재중, 뮤지컬 배우로 활약하고 있는 김준수, JYJ 멤버 세 사람이 오랜만에 한 무대로 뭉쳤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지난 26일 부산에서 열린 제10회 아시아 태평양 에이즈 대회. 이곳에 한류스타 JYJ가 나타난 이유는 바로 유엔의 산하기구인 UNAIDS 친선대사로 위촉된 건데요. 축구선수 미하일 발락, 아데바요르, 킹콩의 할리우드 배우 나오미 와츠 등에 이어 한국인 최초 UNAIDS 친선대사로 임명된 건데요.
저희 JYJ를 이제 그 UN 에이즈 기획에서 이제 저희 이렇게 친선대사로 이렇게 선정을 해주셔서 너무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굉장히 큰 그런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에이즈란 게 무엇인가, 에이즈가 과연 어떻게 해야 올바르게 가질 수 있나 그런 인식들을 조금씩 저희가 이제 바로 잡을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UNAIDS 측은 JYJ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점을 높이 평가해 친선대사로 위촉했다고 밝혔는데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 70여 개국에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는 행사라고 들었습니다. 에이즈라는 게 국제적으로 정말 큰 이슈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에이즈 감염 예방에 대한 메시지를 저희 JYJ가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날 함께 열린 제10회 아시아 태평양 에이즈 대회 개막식에도 참석해 멋진 무대를 선사했는데요. JYJ는 앞으로 국내외 에이즈 예방 행사에 참석하고 공익 광고 및 자선 공연과 봉사활동 등 다방면에서 1년 동안 활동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전부터 에이즈는 한번 걸리면 되게 치명적이고 되게 위험한 그런 질병으로 인식되어 왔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꾸준한 치료를 받으면 오래오래 살 수 있는 그런 병이라고 합니다. 꾸준한 노력에 저희 JYJ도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그런 에이즈에 대한 예방에 대한 노력에 대해 많이 힘써주시고 관심 가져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UNAIDS 친선대사로 선정된 JYJ의 멋진 활약 기대할게요.